예, 오늘 로마서 15장 말씀을 가지고 우리를 받으신 그리스도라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눌 텐데, 가정에서 또한 본당에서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모든 삶마다 주님의 평강과 기쁨이 늘 함께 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수많은 사람들이 살아가지만 모두 다 다른 것 같아요. 남녀노소라라고 한 말이 있듯이 남자, 여자, 그리고 또한 어린아이, 어르신들, 가난한 자, 부한 자, 그리고 또한 몸이 건강한 자, 약한 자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가장 다른 것이 있다면 이와 같이 우리가 살아가는 생김과 모양이 다 다르지만 그보다 가장 다른 것이 있다면 각자 각자의 생각이 다 다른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생김과 모양, 생각이 다 다르듯이 사도 바울이 살던 바로 그와 같은 때에도 어땠느냐로 말하면 모두 다 달랐겠죠. 생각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그리고 또한 살아가는 삶의 방식도 다 다르고, 특별히 로마서에 보면 여러 가지 문제로 말미암아 교회가 어려움을 겪는 모습들을 우리에게 잘 소개해주고 있는데, 특별히 바울 사도가 살던 시대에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뭐였느냐 하면 우상의 제물을 어떻게 하느냐라고 한 것이 바울 사도가 살아가던 시대에 사람들의 삶의 문제 가운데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육고기, 고기를 먹을 것인가 말 것인가라고 한 것이 초미의 관심사였는데요. 왜 그러냐면 옛날에는 대부분의 육고기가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시장에 공급되느냐로 말하면, 물론 육고기가 시장으로 처음부터 나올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많은 육고기들은 우상의 제물로 바쳐져 신전에서 제사를 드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신전에서 다 처리하지 못하는 고기를 시장으로 보내어 판매하는 것이 일반적인 고기 유통 과정이었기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육고기를 먹을 때 사람들의 마음속에 어떠한 마음이 있었느냐로 말하면, 예수를 믿는 사람들 중에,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 경우에 따라서는 내가 예수님을 섬기는 사람인데, 믿음의 사람인데 어떻게 우상의 제물을 먹을 것인가 라고 하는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 꺼림직한 마음을 갖고 그것을 거절하는 이와 같은 사람도 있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우상의 제물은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돌멩이와 그리고 또한 나무와 같이 생명이 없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모든 것 주셔서 정말 잘할 수 있는 바로 이와 같은 양식으로 이 고기를 하나님께서 내어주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정말 감사함으로 이 육고기를 먹을 수 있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도 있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누구나 다 고기를 먹는다라고 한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 거예요. 말씀드린 것처럼 고기를 먹는 사람도 있고 고기를 먹지 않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이것으로 말미암아 교회에 여러 가지 분란의 문제가 생겼다라고 한 것이 관건의 문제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은 문제에 대하여 오늘 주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느냐로 말하면 로마서 14장 1절로부터 3절에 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을 주시고 있어요. 제가 한번 1절로부터 3절까지 말씀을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오늘 14장 3절 가장 말미에 보면 어떠한 말씀이냐면 하나님이 받으셨음이라 라고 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이 받으셨음이라. 여러분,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냐면 저와 여러분 세상 모든 사람들을 두 팔 벌려 늘 받아주시는 분이 하나님 아니시겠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이 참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이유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정말 행복을 주는 이유가 있다면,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죄악 가운데 영원히 멸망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는데, 주님께서는 사랑으로 나를 두 팔 벌려 받아주시고 또한 우리를 보듬어 영원한 생명을 주신 분이 누구시냐로 말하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 우리를 받아주셨기에 우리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신 분이 주님이시라라고 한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이신 사역이 있다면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는 사역이 예수님의 사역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우리를 받으시죠? 아무도 받지 않는 병자들, 죄인들, 버림받은 자들, 정말 주님께서는 그 어떠한 사람도 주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아니하시고 마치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이 모든 사람들을 받으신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지상에 행하신 사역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침내 예수님께서는 버림받은 사람뿐만 아니라 예루살렘까지도 주님께서는 받으시지 않습니까? 예루살렘이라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냐로 말하면 온 세상이라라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가장 거룩한 도시인 것처럼 가장하지만 가장 타락한 종교적인 도시였고요. 그리고 오랫동안 영적으로 교만한 도시였고요. 그리고 또한 타락과 함께 숨쉬는 곳이 예루살렘 성이었는데 주님께서는 그 예루살렘 성마저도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받으신 것이 예수님께서 지상 사역이라라고 말씀을 드리시지 않겠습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루살렘은 온 세상을 의미해요. 주님께서는 온 세상, 온 사람들을 끊임없이 받으시기 원하셨던 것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이신 구원의 역사 아니겠습니까? 온 세상 사람들아, 나는 예루살렘 중에서 가장 높은 곳 골고다 언덕 그 십자가 위에 내가 이제는 십자가에 달리노라. 마치 광야에서 정말 불뱀에 물린 사람들마다 정말 장대 끝에 매인 그 놋뱀을 볼 때 산 것처럼 십자가에 달리신 나를 볼 때 너희들이 생명을 얻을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정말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다 정말 품으리라 라고 말씀 주신 것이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을 받으시는 바로 이와 같은 사역이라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사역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시고 있는데요. 7절 전반부에 보면 이와 같은 말씀이 있어요. 제가 한번 7절 말씀을 한번 여러분에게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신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이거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전반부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예수님께서 우리를 받으시는 사역을 행하셨다라고 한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받으십니까? 세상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기의 이익을 따라서 정말 살아가지만 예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받으시기 위하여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한 것 아니겠습니까?
가장 높으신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세상 가장 낮은 곳까지 오셔서 여러분, 나는 여러분을 섬기기 위하여 세상 가장 낮은 곳 마구간까지 이제는 이 땅에서 태어나 마구간에서 태어나 여러분을 가장 존귀한 자로 섬기길 원합니다라고 한 것이 예수님께서 성탄절 우리에게 보이신 바로 우리를 받으시는, 우리를 섬기시는 예수님의 사역이 여기 있다라고 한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결국 믿음이라라고 한 것은 무엇이 믿음일까요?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믿음을 말씀하실 때 그 믿음이라라는 것은 우리가 머리로만 생각하고 그리고 깨닫는 것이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간 것이 참다운 믿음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셨던 것처럼 주님께서 믿음이라라는 것은 머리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젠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참다운 믿음이라라고 말씀하셨는데 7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이와 같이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잖아요. 다시 한번 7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서두에 우상의 제물의 문제 때문에 초대교회 분란이 일어났다라고 한 말씀을 드렸죠. 먹느냐 먹지 않느냐라고 하는 문제로 교회에 분란이 생겼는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있다면 결국 뭡니까? 내가 너희를 받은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받으라 라고 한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해결책이 바로 여기 있다라고 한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구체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서로 받으라라고, 내가 너희를 받은 것처럼 너희도 받으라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정말 서로 용납하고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오늘 성경 15장 1절과 2절의 말씀 보면 이와 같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한번 1절과 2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마땅히 믿음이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도록 할지니라. 누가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1절 말씀에 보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1절 전반부에 보면 이와 같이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강한 우리는이라고 했어요. 우리 믿음이 강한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상대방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받는 방법에 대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강한 우리는, 형제지간에 조금 넉넉한 사람이 어떻게 하는 거죠? 약한 자를 받으라라고 하는 거예요. 또한 가정에서 남편과 아내 가운데 믿음이 강한 자가 약한 사람을 어떻게 하는 거죠? 보듬어 주어라 라고 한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아니겠습니까? 교회 안에서 우리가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 주님께서 믿음이 강한, 다시 말해서 먼저 믿은 사람이 나중에 믿은 사람을 위하여 이제는 받으라 라고 한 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아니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여기서 좀 주춤거리게 되어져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처음부터 강하신 분이기에 모든 것을 받을 수 있었지만 우리는 그와 같은 능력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사람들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나올 수 있겠죠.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은 강한 자입니까? 아니면 약한 자입니까? 둘 다 맞아요. 우리는 약한 자예요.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이 늘 연약하고 결심도 쉽게 우리가 꺾게 되어지고 우리의 삶에 쉽게 낙심과 원망과 불평도 찾아오는 우리는 약한 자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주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고 있냐면 우리가 늘 약한 자가 아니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말씀하셨죠. 언제 강하고 담대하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을 때 여호수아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었지 않습니까? 여러분, 모세가 여호와께서 함께 하실 때 강하고 담대할 수 있었죠. 다윗이 주님이 함께 하셨을 때 적장 골리앗도 물리칠 수 있었던 강하고 담대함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빌립보서 4장 13절에 보면 바울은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라고 바울은 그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도 나는 약한 자이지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나는 더 이상 약한 자가 아니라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강한 자가 될 수 있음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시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물론 연약하기도 하지만 주 안에서 우리가 주님께서 이제는 우리에게 우리를 받으신 것처럼, 정말 예수님이 우리를 끊임없이 사랑의 마음으로 받으신 것처럼 우리도 이제는 주 안에서 날마다 연약한 자를 받기 위하여 날마다 기도해 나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능력을 주시느냐로 말하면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15장 로마서 15장 5절과 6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봉독하여 드리겠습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이제는 주님께서 우리가 주 안에 있을 때 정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도다라고 고백했던 바울과도 같이 주 안에 있는 자에게 주님께서 능력을 베풀으셔서 모든 연약함을 감당할 수 있는, 정말 모든 사람들을 우리가 품어나갈 수 있는 강한 자가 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바라보시면서 이제는 여러분 누가 늘 나의 연약함을 받아달라고만 우리가 기도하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주님, 나로 하여금 연약한 자를 받을 수 있는 이와 같은 믿음의 성도, 믿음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선한 역사를 감당하시는 주의 아름다운 자녀와 백성 되시기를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 안에서 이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음을 이제는 고백하며 날마다 사람들을, 영혼들을, 또한 이 세상을 날마다 감당하시는 주의 능력 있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나이다. 아멘.